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박선영 담임 목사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성도님들의 기도와 하나님의 은혜로 진정되어 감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삼 주일 전부터 예배를 잘 드리고 있습니다. 아홉 시 일 부 예배, 열한 시 이 부 예배, 그리고 수요 예배와 새벽 기도회를 정상적으로 잘 드리고 있습니다. 교회학교 예배도 영유아부 예배는 오늘 주일부터, 비전부 예배는 지난주일부터, 청소년부 예배는 이 주일 전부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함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단에서는 오월 삼십일일 주일을 예배 회복의 날로 정하고 온 성도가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날로 정하였습니다. 예배가 회복되어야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고 우리의 가정에 축복이 임하고 우리 민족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시기 불편한 성도님들은 가정에서 영상으로 온 가족과 함께 꼭 예배를 드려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더 철저하게 준비하고 소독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교회 출입구에는 열화상 카메라, 그리고 체온을 재는 일, 손 소독제 잘 준비해 놓았습니다. 예배 시간에는 띄어서 앉기와 마스크를 꼭 착용하여 예배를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소멸되기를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